2025년 3월 30일 NEXT WEEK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이제 4월로 넘어가고요. 드디어 4월입니다. 4월, 5월이 되면은 약속이라기보다는 목표로 하는 360원짜리는 한번 갈 것 같고, 4월, 5월에 실적이 약간 떨어지면서 주가는 흔들릴 수 있다. 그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 주식 기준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바닥을 치고 올라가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정치적 상황에 따라서 더 크게 움직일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한국 공매도 이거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풀어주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지금 왜 푸는지 모르겠고, 정치적 상황이 불안해서 경제가 개판인데 지금 이걸 풀어주는 게 있다는 거는 더 힘들어 봐라. 그런 시그널 같아요. 조금 부정적입니다. 이거는 일단은 지금 상황이 경기 침체 상황이 넘어가야 가능한 건데, 나름대로 공매도를 체계를 잘 갖췄다고 했지만 초기에는 무조건 문제가 발생하기 나름이라서 지금 하는 이유 자체를 모르겠어요. 그거는 한번 좀 조심스럽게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 뭐 그래서 다음 주에 조금 요동치고 330원짜리 다 갔다가 이제 360으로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게 조심스럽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공매도 많이 일어나는 종목들 잘 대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트럼프 상호관세 요거 있죠. 발표가 일어나니까 이것도 시장에 부정적으로 나올 거고, 그 다음에 고용이, 미국 고용이 탄탄하면 관계없어요. 그러니까 금리 인하도 안 일어나고 그대로 딱 정지된 상태로 계속 유지할 거라서, 그러면 우리나라의 상황이 쉽진 않다. 금리를 더 하기 힘들기 때문에 미국이 내려가줘요. 우리도 내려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혁신, AI라든지 자동차라든지 그 다음에 현대차에서 그 구상을 몇 년 전에 보여줬던 그 구상이 나오는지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기술적으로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야간 선물 옵션에서는 바닥을 그대로 내리 꽂아갖고 330까지 왔어요. 이게 미국 시장 떨어지면서 내려왔고, 근데 차트로 보면은 볼린저 밴드 하단을 딱 찍은 거라서 저는 다음 주 추가 매수 조금 고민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조금 힘들었는데 여기는 오니까 thank you인데 일단은 내리 꽂았거든요. 이렇게 내리 꽂아버렸으니까 또 내리 꽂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보다 나은 거는 턴이 하고 있는 밑에서 올라갈 때 내리 꽂는 요거거든요. 요거에 가깝기 때문에 한 번만 더 보고 하루만 더 보고 이 다음을 보세요. 내리 꽂고 요만큼 올라가면 thank you를 해서 대응을 하면 되거든요. 그것까지 확인하고 시장 대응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업종입니다. 업종은 KOSPI는 그대로 내려 꽂아가서 이렇게 됐고, 공매도가 재개된다고 하니까 이 소식에 매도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KOSDAQ 시장도 동일하게 이걸 깨고 내려버렸네. 아쉽게도. 이게 요거를 치고 올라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꼬이는 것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675가 찍으면 thank you 하면서 추가 매수를 하겠습니다. 둘 다 추가 매수를 해서 퍼센트를 따지면 20%까지 한번 고민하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긍정적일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선물 옵션에서 원달러 환율은 그래도 요거를 깨지 않고 있어요. 75원 안 깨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한번 조심스럽게 시장 대응을 그대로 하면 될 것 같고, 저는 인버스 매도를 그대로 유지할 거고, 여기 1425원이 1차였고 저는 1350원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격입니다. 이거 한번 꺼놓을게요.
1350. 네. 요 가격까지 한번 장기간으로 한번 끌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다음 주 그 지표로 살펴봤던 내용입니다. 감사합니다.